안녕하세요. 갓캔 장신괴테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건강, 건강 잘 챙기시고 어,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루하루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는데 왜 계속 회개해야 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이제 매번 어, 회개를 하고 기도를 시작하잖아요. 근데 이제 매번 회개하다 보니까 이것도 좀 뭔가 귀찮은 것 같기도 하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은 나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모든 죄까지 다 용서해 주신다고 했는데 어, 그러면 용서함 받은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하고 왜 굳이 어, 계속 회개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것 같아요. 아니, 생각해보니까 오히려 회개를 계속 한다는 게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있는 것 아닌가? 심지어 이렇게까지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이건 확실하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의 죄가 다 용서함 받은 거 맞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에서 십 장에 보면 이 단번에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단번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건 맞는 거죠. 자, 시작하자마자 첫 번째 결론은요. 자, 예수님께서 우리의 과거의 죄부터 미래의 죄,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신 것은 맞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어떤 사람이요, 어, 아침에 죄를 지었어요. 그리고 이제 회사에 출근하려고 차를 타고 가다가 어, 차 사고가 나서 죽은 거죠. 그러면 죄가 있는 상태에서 죽었기 때문에 천국에 못 가는 건가요? 그건 아니겠죠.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 모든 죄를 용서함 받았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이죠. 실제로 중세시대에는 어, 죄가 없는 상태에서 죽고 천국에 가기 위해서 임종 바로 직전에 세례를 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죄가 없는 상태에서 죽고 천국에 가기 위해서요. 그런데 사람이 어, 언제 죽을 줄 알고 죽기 전에 뭐 세례를 받겠습니까? 사실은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 그 사람의 모든 죄가 용서함 받은 것이 어, 맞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 기도를 할 때마다 날마다 우리의 죄 용서함을 받는 회개 기도를 해야 되는 걸까요? 네, 여기서 두 번째 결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 기도할 때마다 날마다 우리가 회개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어, 왜 그럴까요? 일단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가르쳐 주신 그 주기도문을 보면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라고 기도하라고 그러셨거든요. 어, 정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는 정말 우리가 날마다 하는 기도인데, 우리가 회개를 할 필요가 없다면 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굳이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는 그런 내용은 말씀하지 않으셨겠죠? 제가 좀 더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하는 회개는 구원의 회개가 아니라 바로 성화의 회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은 받았지만 우리 안에 있는 시기, 질투, 욕심 같은 것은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어, 죄의 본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바로 이런 것들을 없애버리는, 그러니까 옛사람을 버리고 다시 새 사람을 입어야 되는 회개가 필요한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어, 최우선적인 과제로 생각하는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데 있어서는 우리 안에 있는 죄를 계속해서 없애야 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한 회개는 계속해서 날마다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을 보면 어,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 혹시 형제에게 원망받을 만한 것이 있거든 먼저 화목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예물이라고 해도 다른 형제를 아프게 했던 그런 죄가 있는 상태라면 어, 예수님은 그 예물을 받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어, 히브리서 십이 장에 보면 어, 너희가 예수님을 믿고 죄와 싸우기는 하지만 어, 적극적으로 싸우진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징계하기도 하시고 어, 채찍질도 하신다고 하거든요. 그렇게 징계하지 않으시면 친아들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여전히 그 죄의 마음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죄의 마음을 보지 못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서 구원을 받았는데도 여전히 어, 마음속에 변화가 없고 자기 중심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은 어, 정말 회개해야 될 일인 것이죠. 주기도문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라는 표현이 우리가 우리에게 여전히 죄를 짓고 있다는 뜻이고, 그런 죄가 우리 안에 있는 한은 우리는 여전히 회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의 모든 죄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우리가 칭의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죄의 본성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어렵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어려운 그런 죄들은 계속해서 회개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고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은 우리 인생의 평생에 걸쳐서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그런 성화의 과정을 매일매일 밟아가게 되는 것이고, 우리 인생 전체에 걸쳐서 그런 과정들이 필요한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사람에게 여전히 회개라는 것은 유효한 것이고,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내 안에 죄를 없애기 위해서 회개는 날마다 날마다 가슴을 치며 해야 하는 것이고, 그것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네, 오늘은요, 우리가 구원을 받은 후에도 왜 계속해서 회개해야 하나, 구원을 받고 죄로부터 자유로워졌음에도 매일매일 왜 회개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장신괴테 구독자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셨으면 좋겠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성화의 삶을 사시기를 또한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신괴테였습니다.